나나 좀 갔다 올 때까지 잘 기다릴 수 있죠? 아니 못 기다려 죽어버릴래. 그럼 죽어! <laughs> 아니야 아니야 죽지 마. 바람 펴도 되나? 아니 안 되는데. 야 그래도 야 그것도 그렇지. 야 바람 펴도 되냐고 내 앞에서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. 안 된다고 듣고 싶어가지고 지금 일부러. 바람 필 거면 몰래 펴라. 나한테 들키지 마라. 마음껏 피세요. 들키지만 마세요. 필 건 피세요.
나나 과거에 나나를 보는 것은 바람.
전혀 그래 뭐 여러분들이 뭐 바람 핀다고 해도 나나는 슬프지도 않고 뭐 그래 뭐 여러분들이 나 말고 다른 여자랑 바람 핀다는데 나나는 하나도 슬프지 않고 그냥 조금 슬퍼가지고 약간 자기 전에 괜히 한 번 더 되새기면서 약간 뭐 베개를 조금 적시고 말겠지.
메모.
괜찮아요. 나나는 신경 쓰지 마세요.
말라고 해줘.
아니에요. 바람 피세요. 나나는 슬퍼가지고 막 매일 밤을 눈물로 지새우겠지만 여러분들을 바람 피고 싶다고 하면 어쩔 수 없지.
와시 24년 다시보기 1월 초 다시보기 생방이면 이게 여친이 몇 명이야.
이게 꿀.
뭐라고? 너 눈치 없냐?
가 따로 없네 이거.
야 이게 여우짓이야? 야 너네는 갑자기 내가 너네한테 얘들아 나 페토 두고 바람 펴도 돼?
내
이러면은 너네는 잘도 오케이 하겠다?
아싸.
락스 마셔버릴게.
대단한 눈에 과연 몰라가 실례지만
죽어버리면 그만이야. 안 돼. 내가 바람 펴도 너는 절대 피지 마.
바람의 뿌리가 어디까지일까?
2024년에 나나랑 바람 필 거면 그건 전 여친이랑 바람 피는 거잖아요. 현 여친은 누군가요? 님들이 지금 보고 있는 사람이겠죠?